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일은 XXX행 비행기 탑니다. 김혜성 선수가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역대급 이적료로 체결된 초대형 계약. 그리고 마침내 밝혀진 새 행선지. 다저스 팬들은 충격에 말을 잃었고 오타니 선수조차 나도 김혜성을 따라가고 싶다며 뜻밖의 발언을 남겼습니다. 김혜성의 갑작스러운 작별 인사와 함께 전해진 이적 확정 소식에 미국 현지 커뮤니티는 실시간 마비 상태에 빠졌고 구단 내부에서도 파장이 확산 중입니다. 과연 그가 떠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전말을 모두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타디움에서는 LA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삼 차전이 열렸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 회 말 선두타자로 나섰던 김혜성은 샌디에이고의 우완 선발 투수 콜렉과 칠 구까지 가는 치열한 승부 끝에 시속 백사십구 점 팔 킬로미터, 구십삼 점 일 마일의 몸쪽 포심을 지켜보다 삼진을 당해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오 회 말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혜성은 콜렉의 시속 백사십팔 점 사 킬로미터, 구십이 점 이 마일 포심을 받아쳐 일루수 키를 넘기는 통쾌한 이 루타를 날리며 경기의 흐름을 단숨에 바꿔놓았습니다. 이후 러싱의 이 타점 이 루타가 이어지며 김혜성도 홈을 밟고 다저스는 삼 대 일로 경기를 뒤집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멋진 분위기는 금세 엇갈리게 됩니다. 이후 타석에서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을 대신해 키케 에르난데스를 대타로 내세웁니다. 많은 팬들이 왜 잘 치고 있던 김혜성을 빼느냐 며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에르난데스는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나고 러싱이 볼넷으로 나간 뒤 오타니가 삼진을 당하며 기회를 놓칩니다. 결국 구 회 초 다저스는 이 점을 내주며 삼 대 삼 동점이 되어버립니다. 경기는 극적으로 이어졌고 연장까지 가는 팽팽한 흐름 속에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김혜성의 결정적 이 루타 이후 흐름을 놓친 샌디에이고는 감정적으로 흔들리기 시작했고 결국 몸에 맞는 공이 이어지며 벤치 클리어링 사태로 번집니다. 양팀 선수들이 그라운드 위에서 격렬하게 맞부딪힌 이 장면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다저스는 구 회 말 윌 스미스의 끝내기 홈런으로 사 대 삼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지만 여전히 팬들 사이에서는 왜 김혜성을 뺐느냐는 불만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김혜성은 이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기록하며 시즌 타율을 영 점 삼팔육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시즌 누적 기록은 칠십 타수 이십칠 안타, 일 홈런, 십일 타점, 십사 득점. 도루는 여섯 번 시도에 모두 성공했고 오피에스는 영 점 구팔사를 기록 중입니다. 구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출전한 이날 경기에서도 그 존재감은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그가 상대했던 샌디에이고의 선발 투수 라이언 버거트는 올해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삼을 기록 중인 강력한 투수였습니다. 이런 투수에게서 김혜성이 빼앗은 안타는 더욱 빛나는 장면이었죠. 김혜성의 첫 타석은 투아웃 주자 일 루 상황이었습니다. 버거트는 몸쪽 낮은 구십삼 마일 포심으로 스트라이크를 잡았고 같은 코스에 다시 한번 포심을 던지며 원앤원이 됩니다. 이후 팔십삼 마일짜리 스위퍼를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 던졌지만 김혜성은 이를 파울로 처리합니다. 이어진 팔십육 마일 체인지업에 타이밍이 빗나가며 삼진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 타석에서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일 루에 에드먼이 나가 있는 상황, 김혜성은 팔십이 마일짜리 스위퍼를 지켜보고 이후 구십이 마일 포심을 커트해 원앤원이 됩니다. 삼 구째 슬라이더를 지켜본 김혜성은 유리한 투앤원 카운트를 잡고 다시 한번 슬라이더가 들어오자 미세한 배트 컨트롤로 이를 받아쳐 우익수 앞안타로 연결시키며 다시 한번 찬스를 살려냅니다. 칠 회 초 샌디에이고가 점수를 추가한 후 칠 회 말 다저스는 투아웃 주자 일, 일 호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바뀐 투수 에스트라는 긴장 속에 초구를 폭투하며 주자들이 일, 삼 루로 진루하게 되자 김혜성에게 집중 마크를 시작합니다. 그는 김혜성을 상대로 몸쪽 무릎 아래에 꽉 찬 공들을 계속 던지며 철저히 안타를 막으려 했습니다. 김혜성은 이러한 공격적인 피칭에도 불구하고 육 구째 구십팔 마일의 포심을 받아쳤지만 아쉽게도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김혜성의 집중력과 대응 능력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구 회 말 일 사 일 삼 루 김혜성이 마지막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앤투까지 가는 긴장감 속에서 상대 투수는 몸쪽 구십팔에서 구십구 마일 포심을 던지며 김혜성을 흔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이에 끈질기게 버티며 풀카운트를 만들고 결국 유격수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다저스는 삼 대 오로 패배하며 시리즈 첫 경기를 내주었지만 김혜성의 활약은 분명히 팬들의 기억에 남았습니다. 메가폰 메시지, 김혜성의 이적이 의미하는 바, 경기 외적으로도 김혜성은 지금 메이저리그 안팎에서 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경기력이 아닌 조직 내 불공정함에 맞서 자신의 길을 선택한 상징적인 존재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죠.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직면한 문화적 편견과 시스템적 제약 속에서 김혜성은 당당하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 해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혜성의 이적은 하나의 계약이 아니다. 그것은 메시지다. 우리는 더 이상 재능을 벤치에 묶어 둘 수 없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이지만 때때로 한 명의 결정이 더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김혜성의 결정은 다저스라는 조직의 현실과 자이언츠가 바라보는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강력한 시그널이었습니다. 김혜성이 남긴 마지막 안타. 우리는 그 장면을 기억할 것입니다. 거기서 더 높이 날아줘요. 팬들이 남긴 이 메시지는 단순한 이별이 아닌 더 큰 기대와 응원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샌프란시스코라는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또 다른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떠났지만 우리는 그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의 야구 인생을 끝까지 응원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김혜성의 놀라운 하루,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상징적인 이야기까지 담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